완성되고 이거 보러 오셨을 때 첫 소감이 어땠나요?
그냥 행복. 조명 딱 켜는 순간 와, 조명 맛집 벌레들도 막 <laughs> 다 왔어요.
아, 맞다. 다시 나중에 또 이사를 가셔서 인테리어를 한다고 하면 꼭, 아, 여기는 똑같이 뭐 이런 포인트를 놓고 싶다.
이거 일자 조명 너무 예뻐요.
아, 라인 조명. 라인이 이제 또 아일랜드하고 일자로 쭉 뻗어질 때 싱크대하고 십일자도 이렇게 뻗어놨거든요. 거실에서 있는데 보면 좀 더 길어 보이고.
너무 예뻐요.
고객님 집에 또 유난히 제가 또 서비스를 좀 많이 넣어줬거든요. 아, 정말 서비스 받은 것 중에서 아, 이거까지 정말 해주느냐.
화장실, 이 안방 화장실을 우리가 안 한다 했었잖아요. 근데 그걸 왔을 때 저녁에 보러 불을 켰는데 타일이 돼 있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아, 거기서 감동 먹, 감동.
아, 그때 제일 놀란 게 타일. 맞아요. 저희가 원래 이제 타일은 완전 재사용이라서 공사를 안 하는 건데, 제가 바닥은 이제 벽지 싹 다.
음,
욕실은 또 제가 육백에 천이백 각 타일로 또 엄청 큰 걸로 업그레이드 해드려서 조금 더 예쁘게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. 네.
감동 먹었어요, 진짜.
어, 감사합니다.
좋아가지고.
이 서비스는 확실히 감동이 따라줘야 된다라는 거.
음, 진짜.